안녕하십니까. 엘제이컴퍼니 대표 이상현입니다. 지금 소개해드릴 제품은 모노 전수제 제품입니다. 현재 이 제품은 7.5인치의 길이를 가지고 있으며 그 외의 길이로는 9.5인치 짜리가 있습니다. 7.5인치짜리에 대한 특징으로는 목에 전체적인 철사 부분이 다 들어가 있어서 자유자재로 구부림이 가능하다. 또한 귀 부분도 있어서 실이 잡아줄 수가 있다. 두 번째, 망의 구성에 있어서 모노로 전수제를 전체적으로 떴습니다. 그리고 망에 대한 구성 또한 일반 검정망으로 최대한 가벼운 것을 원하는 고객님들을 위한 제품입니다. 아쉽게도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단점이 있는데요. 단점으로는 망의 후두부 구성이 굉장히 단조롭습니다. 이로 인하여 망의 힘이 많이 없는 망이기 때문에 이 부분이 조금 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점 유의하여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모노 가르마 부분으로서 이렇게 매듭 또한 다 보이고 그 외에 후두부에 있는 일반 검정망으로 들어갔을 때에 대한 매듭의 모습은 이렇습니다. 이 모노망의 장점은 굉장히 가볍다라는 것입니다. 앞서 볼파트 부분을 들었을 때 손으로 직접 들어보아도 타 제품들과 무게감이 상당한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현재 이 모노 전수제의 중자 사이즈 하나만 나오고 있으며 길이는 7.5인치, 9.5인치 두 종류로 나눠서 나오고 있습니다. 머릿결 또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다만 11.5인치짜리 머리로 직접 3분의 1 정도를 접어서 너팅을 한 것이기 때문에 층은 꼭 감안해 주셔야 합니다. 미용적인 부분에서 말씀을 드리면 11.5에서 4인치 정도를 뺀 7.5인치로 전체적인 유니폼 레이어를 만들어 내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로 상부에서 떨어지는 머리의 층, 그리고 하단 부분의 층 해서 약 손 반뼘 정도의 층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